안녕하십니까, 삼각산 도행법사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요, 11월 달에 우리 닭띠분들은 어떤 운이 들어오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단풍이 많이 이쁘게 물들고 있습니다. 네, 단풍 구경도 이제 조만간 다들 하실 것 같은데요. 언제나 좋은 걸 보시고 행복한 시간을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45년생입니다. 혼자만의 생각하고 혼자만 판단해가지고 이게 맞다라고 주변에 권하지 마십시오. 네, 그렇게 하셔봤자 들을 사람도 없고 들어주지도 않고 오히려 소리만 듣습니다. 그러니까 내 생각이 맞으면 의논을 하십시오. 야, 내가 생각했는데 너 이렇게 해. 그 모든 결과물을 책임지실 수가 있다면 그렇게 하십시오. 하지만 책임지실 수 없는 일들이 생길 겁니다. 그러니 무언가를 내가 생각을 했던 것을 권할 때는 그냥 진짜 정중하게 권하십시오. 정중하게 권하시고 정중하게 한번 내 생각을 들어봐. 내가 생각해보니까 이런 것 같아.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57년생입니다. 현명한 사람은 미래에 다가올 문제들을 빨리빨리 잘 해결을 합니다. 근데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? 거짓말을 안 합니다. 거짓말. 진심으로 대합니다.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고 어떠한 일이 생겼을 때 진심으로 일을 합니다. 최선을 다해서 하신 분들이 결국은 다 좋은 성과로 이루어지지만 최선을 안 하신 분들이 꼭 핑계를 대고 뭐 탓을 하고 하지요. 근데 현명하신 분들은 미래에 올 일들을 진심으로 대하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십니다. 지금 하는 일, 그게 어떻게 준비를 해요? 내가 미래에 어떤 일이 생길 줄 알고요. 이렇게 얘기하신다 그러면 지금 내가 하는 일들을 최선을 다하시고 진심 어리로 열심히 하신다 그러면요, 결국은 그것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바탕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잘 생각하셔갖고 행동하시기를 바랍니다. 69년생입니다. 과거 내가 경험했던 것들이 좀 이렇게 하는데 능률을 좀 올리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뭐 흔한 말로 뭐 지천명을 이제 중반까지 넘기시고 그러면은 산전수전 공수전을 겪었다, 뭐 이런 얘기들을 다들 하시잖아요. 이때까지 살아오시면서 겪었던 경험과 이 노하우가 10분 발휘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발휘를 제대로 하시면은 능률도 오르시고 또 인정도 받으실 수 있는 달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81년생입니다.
지금 하시고 있는 일을 좀 추진력 있게 밀고 나가세요. 예, 요번에는 좀 열정적으로 밀고 나가야 됩니다. 뚝심 있게 밀어붙이시는. 예. 그 주변에 지금 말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예, 말들이 많으면 그 말들 때문에 내가 흔들립니다. 아니 그냥 딱 닫으세요. 요번에는 닫으시고 좀 추진. 그렇다고 해서 그게 불법적이거나 합리적이지 않거나 또 남들이 봤을 때 정상적이지 않은 일들을 그렇게 밀어붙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. 예, 누가 봐도 인정할 수 있고 하시던 일이나 프로젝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실 때는 좀 과감하게, 이럴 땐 뚝심 있게 좀 밀어붙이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좋은 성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93년생입니다. 좀 뭔가 많이 바뀌시는 운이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. 뭐 이직이라든가 혹은 퇴사라든가 아니면 뭐 공부를 하면 과를 옮긴다든가 뭐 이런 아주 새로운 일들이 지금 준비 중이거나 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혹시 그런 분들이 주변에 있다면 관여도 하지 마십시오. 그분의 인생이고 그분이 신중하셔야 됩니다. 또 내가 만약에 당사자가 그런 기운이 오고 있고 내가 결정을 해야 된다 그러면 주변에 불필요한 일들 이런 거에 관여해서 뭐 괜히 흐려지고 불필요한 말들 들어서 마음이 아파지고 흔들리고 이러지 마시고요. 그냥 자기 관리 잘한다 생각하시고 본인 스스로 잘 생각하셔가지고 행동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되게 중요한 결정, 전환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운이 있으십니다. 그러니까 신중에 신중을 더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이 시간은요 11월 달에 우리 닭띠분들은 어떤 운이 들어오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, 단풍이 점점 물들고 있고요. 날씨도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이럴 때 좀 옷도 좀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요. 네, 언제나 건강하시고 또 언제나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